하, 뭐 먹을래?
뭐 왕돈까스?
사장님 여기 왕돈까스 두 개만 주세요.
네. 갑자기 근데 이거 왜 오자고 한 거야?
아니 어제 무빙 보는데 왕돈까스 졸라 먹고 싶더라고. 뭐 돈까스를 졸라 먹어.
거의 하나에 두 번 먹더라.
계속 먹어. 무슨 뭐 하면 그냥 돈까스 그냥.
근데 내가 그 무빙 얘기하니까 생각나는 게 조인성이 한효주 야근할 때 날라가지고 따로 돈까스 배달해주잖아.
이게 삼 층인가 뭐 오 층인가 이렇게 해가지고.
그거 사실 배민 원이거든.
그러네.
그때부터 했으면 완전 초대박 아니야.
와, 그때부터 머리 써가지고 배달했으면은 지금 뭐 배달의 민족, 쿠팡이츠 뭐 다 그냥 끝이네.
끝.
돈 졸라 벌었겠네.
조인성이 진짜 우아한 형제들 되는 거 아니야. 그거 알지? 배민 결제하면은 결제 내역 뜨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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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지, 알지. 알지, 알지, 알지. 야, 아니 우아한 형제들 아니고 약간 우아한 형제를 될 거야.
배민이냐고. 뭐 조인성이 그런 큰 형이 됐겠지.
와, 미쳤다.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해야지 우리가 돈을 번다니까. 남들보다 좀 앞서가야 돼.
아니면 조인성처럼 얼굴이 좀
그, 네, 감사합니다. 잘생겼는데 만약에 배달까지 딱 했으면 진짜 대박인 거지.
고추가 나오네.
야, 이거는 딱 옛날에 경양식 가면 원래 이렇게 딱 한단 말이야. 야, 이렇게 스프도 완전 딱 옛날식. 이거는 후추 약간, 스프는 약간 후추 맛인가 봐.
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?
왜 안 먹어?
나 원래 스프 안 먹어.
졸라 맛있어. 안 먹는다.
응. 원래 스프가 이렇게 빨리 먹는 음식이야?
스푸드하게.
음. 아 형, 그거 돈까스 칼 살 썰면 안 썰리는 거 알지?
응. 개 같은 소리야.
스펀지인가? 거기서도 나왔었어.
세게 해서?
돈까스만 썰려. 팔 봐봐.
그러니까 아프지도 않는다는 거야?
아니 스펀지에서 나왔다고.
어.
안 아파 이거는. 아니 안 아프다고.
아이씨. 아, 아이씨.
괜찮아?
아유, 씨.
<laughs> 바뀌었나?
아, 미친 새. 네가 사.
아니 안 배웠잖아.
아프다고 지금 이거 금 갔잖아 지금. 네가 네가 사. 이거 진단서 끊어. 네가 사. 무조건 사.
아 그럼 형도 한번 해.
아, 됐어. 안 해.
아니 해. 뭘 뭘 내가 사.
아, 안 해, 안 해. 아, 어, 어, 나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.
아니 형도 해. 아니 나 괜찮아.
어, 어, 안 해, 안 해. 아니면 너 한 번 더 하고 너 커피까지 사.
아
그리고 한 번, 두 번 더 하고 너 아이스크림도 사고. 어, 어.
아니 돈까스 칼로 이렇게 도, 밥을 얻어먹는 사람
아, 아프다고. 지금 이게 안 보여 지금? 여기 움푹 패였잖아 지금.
안 보여.
톱니 때문에 패였다고. 이런 게 파상풍 될 수도 있어.
아 근데 나는 돈까스 이렇게 나오는 거 좀 싫어.
왜?
소스 이렇게 나오면 이미 젖어 있잖아.
찍어 먹는 스타일?
어.
왜 다 안 써냐?
귀찮아 귀찮아.
어? 뭐 하기 귀찮아?
너 언제 그걸 다 썰어?
아니 하나씩 썰어 먹나? 어? 미리 썰어놓고 먹는 게 훨씬 더 낫지. 그게 더 귀찮겠다. 먹을 때마다.
이게 더 귀찮지. 형 지금 몇 점 먹었어? 나 두 점째야.
그럼 나중에 내가 더 빠르지 이제.
아, 나는 그게 더 귀찮아 보여.
어 진짜?
응.
야, 이 소스가 완전 딱 그거다. 경양식 집에서 먹었던. 아, 그냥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. 음, 매워? 안 매워?
어머.
아유, 아유.
이게 맵다고? 형 그리고 먹던 거 이렇게 놓지 마. 파상풍 걸려.
이거 확 그냥
어, 형이 사.
피가 난다고 지금. 움푹 패였다고 지금. 아, 내가 이거 싸갈 거야? 싸갈 거야? 안 버려? 내가 이거 싸갈 거야? 이거 사야 돼. 무조건 네가 사야 돼 이거. 아, 어쩔 수 없어.
형, 아까 무빙 얘기했잖아.
어? 어.
근데 지금 형 먹는 거 보니까 내 눈이 이상한 거 약간 류승범이 있다?
멀지 멀지 멀지.
아니야, 딱 지금 그림이 내가 본 그 그림이야.
진짜?
응.
학생, 왕돈까스 먹어. Wow, very very taste toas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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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ast.
와, 그냥 지금 류승범이야.
느낌 있어? 와우.
여기서 형 수염만 있었으면 그냥 바로 류승범이야.
아, 수염이 길러봤는데 이방 수염으로 나.
수염 길러 형.
여기 존나 멋없는 수염이지. 여기 얍삽해 보이고 막 간사해 보여요.
아. 형 그럼 막 발모자 같은 거 이렇게 발라봐.
바로 막 흘리면은 막 얼굴에 막 수염 나고 막 이러면 어떡해.
혹시 모르니까.
응. 동대문에서 일하는 동생들 있거든. 걔네들은 수염이 존나 멋있게 나. 그래가지고 존나 멋있어.
내 친구 동대문에서 일하거든? 내가 물어봤어.
응.
술 좀 들어가니까
응.
여기에 왜 칠한대 검은 거.
아, 그게 칠하는 거라고?
거의 얘네 영업 비밀이라 어디서 얘기하면 안 돼. 왜냐면 이거 있으니까 존나 세 보이는 거잖아.
아, 진짜? 옛날에 보면 코수염 그거 존나 간지나잖아. 찰스, 찰스.
뭐?
찰스.
뭐 이웃 찰스?
찰스 몰라?
무슨 찰스?
아, 옛날에 그 브이제이하고 모델하고 간지 존나 나잖아.
몰라.
아, 얼굴 보면 무조건 알아, 진짜?
아, 모르니까.
아니, 아니. 응.
아, 음, 음, 음.
누군지, 알- 누군지 알지? 옛날에 말라가지고 타투 존나 있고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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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투 있고.
아, 이 형님 차 있으셨어?
찰스잖아.
음, 자고 있겠지 뭐.
지금 뭐하나 요즘에?
고추 주는 것도 신의 한 수인 것 같아.
응.
형, 나 맨날 느끼는 건데 돈까스 집은 밥 너무 애매하게 주지 않아?
응. 아, 약간 왜냐면 기반이 이제 미국 사람들은 밥 기반이 아니니까 우리는 이제 탄수화물 존나 좋아하니까 그냥 하나 시켜서 나눠 먹자.
안 모자라 형은? 형 공깃밥 하나 주세요. 네.
응.
응. 응.
아니, 내가 밀 쏘니까 내가 더 빨리 먹는데?
아닌데 내가 더 빠른데?
이거 더 빨리 먹으면 존나 크잖아.
형 그거 다 뭉쳐놓으면 한 조각 반 나와. 나 한 조각 남았어.
이거 말이 존나 안 맞는 게 있어. 아니, 돈가스가 미국 건데 왜 일본 돈가스라고 하냐고.
아니 일본식의 돈까스니까 일본식 돈까스라고 하는 거지.
아, 그러면 한국에서 파는 햄버거는 한국 햄버거 이러냐? 안 그러잖아. 햄버거라고 그러잖아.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캐나다 김치찌개 뭐 이런 건 없잖아.
약간 막 프랑스 청국장.
그거 없잖아. 뭐 이상하잖아, 그거.
아니네. 라멘. 라멘 있잖아.
그러니까 일본은 라멘인데 우리나라는 라면이라 그러잖아. 라면.
그런가?
한국 사시미 그러잖아.
그러네.
외교 분쟁까지 갈 수도 있는 거야.
그러면 얼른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?
응. 근데 왜 안 먹어?
나 왜 안 먹어?
진짜 가리는 게 졸라 많아, 너는.
그래도 형 안 가리잖아.
네가 가리는 게 많으니까 어? 칼 이런 것도 실수하는 거야. 이상한 거 보고 와가지고. 지금, 지금도 아프다고 지금 내가 손이.
내가 산다고.
응. 물컵 주는데 계속 손이 약간 떨려.
알았다고 형. 내가 산다고 했잖아. 한 번만 더 하면 진짜 뿜빠이야. 아씨. 아니 무슨 파상풍은 무슨. 계산해주세요. <clears throat>
아, 너무 맛있어. 이거 박하사탕도 약간 왕 박하사탕 이런 거 괜찮을 것 같아.
학생, 왕돈까스 먹어.